장구 시험장발 집단 감염이 결국 초등학생에까지 전파돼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장구 시험 관련 추가 확진자 가운데 함월초등학교 학생이 포함되면서 이 학교는 등교 중지에 들어갔고 전교생과 교직원이 전수조사를 받았습니다. 여기에다 이 초등학생의 오빠인 고등학생이 확진되면서 중앙고도 전수조사 대상에 추가됐습니다. 확산세가 잡히지 않아 걱정되는 상황. 오늘 하루만 일곱 개 학교가 등교를 중지하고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초등학교 운동장에 설치된 선별진료소에서 학생들이 차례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 학교 삼 학년이 집단 감염이 발생한 남구 신정동의 장구시험장에 방문했다. 코로나에 감염됐기 때문입니다.
걱정이 많이 되죠. 학교 조치에 따라 곧 이제 전수검사 할 거라고 음. 네, 기다리라고. 그래서 조마조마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백팔십일 번 확진자인 이 학생은 장구 시험이 있던 이십 일 오전 시험에 앞서 단독 공연을 했고 이후 열 시 반쯤 등교했습니다. 증상 발현 전날인 지난 이십삼 일도 정상 등교해 접촉자는 전교생과 교직원, 유치원생까지 무려 사백사십사 명입니다. 확진된 학생과 같은 층을 이용해 밀접 접촉자로 분류된 구십육 명이 오전에 먼저 코로나 진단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전수검사를 하는데 이게 이제 내일 아침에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만약 여기에서 이제 집단이 나온다 그러면 또 뭐 이 학생들이 다니는 학원 복잡해지죠.
초등생의 오빠 가운데 중앙고 일 학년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긴장의 수위는 높아졌습니다. 이미 등교 중지가 취해진 중앙고등학교는 내일 전교생 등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벌일 계획입니다. 가족 가운데 아버지만 음성이 나왔고 사십 대 어머니도 확진, 또 다른 오빠인 중학생은 검사 결과 미결정으로 나타나 재검사 중입니다. 확진된 초등학생은 지난 이십 일과 이십삼 일 학원 두 곳도 방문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때문에 관련 학교까지 모두 일곱 개 교가 등교 중지 후 원격 수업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이로써 장구시험발 울산 확진자는 모두 아홉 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전수조사 결과에 따라 확산세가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